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유튜브 마케팅에서 기업들이 최근에 관심을 아주 많이 보이고 있는 영역들이 있습니다. 바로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활용한 마케팅입니다. 굳이 표현을 하자면 블로그 체험단처럼 유튜브 체험단 혹은 인스타그램의 인플루언서 마케팅처럼 유튜브의 인플루언서 마케팅 이렇게 부르기도 하지만, 보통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을 활용한 마케팅은 크리에이터 마케팅 혹은 branded 컨텐츠 혹은 유튜브 협찬 광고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로 불리기도 합니다. 어쨌거나 기업에서는 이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통해서 어떻게 마케팅을 하지 이런 것들을 이제 본격적으로 고민하기 시작한 시기인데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통해서 마케팅을 하려면 대략 얼마를 줘야 되는지 이런 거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 전 항상 이렇게 답변을 드립니다. 유튜브마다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제가 정확하게 얼마예요? 말해 줄 수 없다. 이게 저의 공식적인 답변인데요. 아니 이럴 수가. 유하라는 사이트에서 저의 이 두리뭉실한 답변을 구체적으로 말할 수 있게 데이터를 정리해 주셨습니다. 한번 보죠. 구글에서 유하라고 검색한 다음에 유튜브의 광고 단가 확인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로그인 들어가서 회원 가입 들어가서 여러분들의 적절한 위치 선정, 저는 광고 대행사로 할게요. 그리고 이곳에 적절한 데이터를 입력해 주면은 이렇게 가입이 승인되었다 라는 메시지가 옵니다. 이 메시지가 오는데 만 하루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유하는 가입하면 바로 데이터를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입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로그인이 되었습니다. 서비스는 되게 단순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제가 볼 때는 요거 가장 많이 쓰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면 제가 이번에 화장품을 마케팅을 해야 돼요. 그러면 스크롤 쭉 내리신 다음에 뷰티 패션에 들어가면 다양한 유튜브 채널들이 쭉 들어가고요. 옆에 구독자들이 있고요. 최근 조회수, 평균 댓글수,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예상 단가가 나오네요. 포니 신드롬 같은 경우에는 와우, 1억 8천 정도 하네요. 장난 아닌데요. 제가 아는 신님 같은 경우에는 6천만 원 정도 하네요. 제가 10페이지까지 내려왔는데요. 요렇게 봤더니 유미라는 분은 320만원, 여기서부터는 300만원대가 쭉 있네요. 그리고 21페이지 가니까 50만원대가 요렇게 나옵니다. 얘네 한번 클릭해 볼까요? 클릭을 하면 이 유튜브 채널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만약에 제가 얘 마음에 든다 라고 하면 연락하기를 누르게 되면 유튜브에 있는 비즈니스 이메일로 바로 연락을 할 수가 있고요. 채널 바로가기 하게 되면 이 채널이 뭔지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런데 이 영상은 2년 전에 채널이 멈췄기 때문에 이런 채널을 선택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채널 괜찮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채널에 바로 들어가서 실제 이 채널이 활성화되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은 꼭 확인을 해 주셔야겠죠. 이렇게 크리에이터들을 볼 수 있고 광고 영상 보기를 눌러보시면 실제 진행이 된 영상들을 대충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영상이 진행이 되었구나. 이렇게 돼서 영상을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하단에 예상되는 광고 성과들을 보여줍니다. 여기 볼까요? 수지 커버 메이크업 튜토리얼 클릭을 했더니 이렇게 영상들에 대한 정보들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 유하를 쓰는 첫 번째 방법은 스크롤 쭉 내리신 다음에 이 중에 내가 원하는 크리에이터가 있는 곳을 클릭해서 알아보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제가 요즘 즐겨보는 크리에이터입니다. 잇섭. 잇섭한테 내가 만약에 내 제품을 맡기면 얼마쯤 될까? 라고 봤더니 오, 2,500만 원이네요. 아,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실 수 있는 예상 질문은 과연 이 금액이 정확하냐? 제가 클릭해서 잇섭에 대한 내용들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광고 예상 단가라고 해서 이거는 정확한 단가가 아니다. 네가 정확한 단가를 알고 싶으면 크리에이터에 연락해라. 다만 지금 보이는 요 단가는 퍼블릭 데이터를 분석해서 산출한 예상 단가다라는 부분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이분은 MCN 소속일 거고 우리가 광고를 계약을 하려면 현실적으로 MCN이랑 계약을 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정확한 단가가 드러나고 여기에 요 금액들은 대충 아, 이 정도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정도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예상 CPV는 한 번 조회가 되는데 네가 내는 돈 뭐 요렇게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요 63원이 유튜브 광고 돌리게 되면 CPV가 나오거든요. 유튜브 광고는 30초 이상 봤을 때 광고가 과금이 되는데 디스커버리 광고 같은 경우에는 100원 좀 넘었던 것 같고요. 인스트림은 100원 미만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가 63원이면 조회수 대비해서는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닌 것 같아요. 다만 이 광고 같은 경우에는 30초 이상을 봐야만 과금이 되지만 여기는 3초, 4초, 5초 이렇게 보고 나가는 사람도 아마 조회가 포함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네요. branded 컨텐츠 진행을 할 때 내 채널의 구독자 정보를 분석을 해줍니다. 만 25세에서 34세, 성별, 남녀, 연령대 이렇게 돼서 대략적으로 내 컨텐츠와 잇섭이 잘 맞는지 이런 거 확인하는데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충대충 광고 성과를 확인하는데 좋은 거죠. 오씨 아줌마도 있네요. 오씨아줌마 구독자 이렇게 있고요. 예상 단가 전 한 80만원.
사실 요보다 좀 더 봤는데 여기는 약간 저평가되어 있네요. 여기 들어가면 구독자 순위 전체는 4000위, 아우, IT 기기는 50위, 예, 이렇고요. 그리고 인기 영상, 최신 영상 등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세 번째 유화를 확인하는 방법은 경쟁업체 혹은 내 브랜드에 대한 컨텐츠를 찾기가 쉽다라는 건데요. 예를 한번 들어보죠. 앞에서는 여기 부분에 유튜버 이름을 쳤는데 전 여기에 제품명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노트. 그럼 갤럭시 노트와 관련도가 높은 채널들이 이렇게 나오고요. 그 밑에 보시면은 아, 갤럭시 노트가 지금 요런 키워드로 광고를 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언더케이지 한번 볼까요? 클릭하면 아, 요 영상은 조회수, 좋아요, CPV. 와, CPV가 여기는 정말 저렴하네. 14.9원 밖에 안 되니까. 여튼 요런 예상 단가, 대표 댓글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재미로 보는 광고 단가 top 30. 정말 비싸군요. 뭐 이거 본다고 제가 광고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아, 이런 사람들은 대충 이 정도 받는구나 라고 보는 정도? 딱히 웬만한 큰 기업 아니면 바로 써먹지는 못하지만 아, 대충 그렇구나 뭐 이런 정도 보는 겁니다. 제가 좋아하는 분이 보겸인데요. 4,000 정도 되네요. 와우. 정리하겠습니다. 일단 유화라는 건 대충대충 빨리빨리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유튜버들의 정보들을 쉽게 알 수 있는 겁니다. 사용법 짧게 한번 요약해 볼게요. 첫 번째는 카테고리. 여러분들에게 맞는 카테고리를 클릭하면 그곳에서 관련 크리에이터들 그리고 관련 광고 영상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광고하기 원하는 크리에이터를 검색해서 이 사람의 예상 단가 그리고 이 크리에이터에 대한 다양한 내용들을 보실 수 있고요. 세 번째는 아까 그 검색창에서 이제 제품명을 검색해 봅니다. 저는 다이슨을 한번 검색해 볼게요. 자, 그러면 관련 있는 채널이 하나 나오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 업체가 광고한 내용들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거 재밌겠네요. 100만원짜리 다이슨 V8 카본 파이버로 청소해보자. 클릭을 하면 아, 요렇게 광고가 집행이 됐고 조회, 예상 CPC 뭐 등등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첨언을 하자면 보통은 인기 있는 크리에이터의 경우는 여기서 연락처 해서 메일로 보내서 바로 계약이 체결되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주로 MCN이랑 거의 계약을 하기 때문에 여기는 대충 감 잡는 곳, 아, 요런 분들이 나랑 같이 콜라보하면 좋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곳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